안녕하세요. 이혜강입니다. 제가 이 템플릿 공유하면서 여기에 있는 이 부분들 어떻게 해서 빨리 바꾸는지 알려드린다고 했는데 한동안 너무 정신이 없어서 좀 늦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방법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방법을 활용을 하시려면요, 여러분들이 기존에 알고 계셨던 컨트롤 C와 컨트롤 V를 활용해 주시는 거예요. 아마 이 단축키는 다 아실 것 같아요. 복사, 붙여넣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적용하실 부분은 바로 Shift 키를 넣어주시는 거예요. 컨트롤 Shift C로 서식을 복사하시고 컨트롤 Shift V로 서식을 붙여넣기 하는 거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에 있는 위치를 바꾸고 싶다. 컵이 아니라 이 지구본에다가 색깔을 변경하고 싶다 하시면요, 먼저 컵에 지정된 서식을 복사해 주시는 거예요. 컨트롤 Shift C로 서식 복사하시고 지구본에다가 컨트롤 Shift V로 붙여넣기 하게 되시면 이렇게 바로 이동되고요. 밑에 있는 거는 그냥 키보드에 있는 화살표로 이동만 시켜주세요. 이 컵은 원래대로 돌려놔야겠죠. 먼저 기존에 있던 흰색 컨트롤 Shift C로 서식 복사한 다음에 컨트롤 Shift V로 붙여넣기 하시는 거예요. 사실 이 방법만 잘 활용을 하게 되시면 굉장히 재밌는 걸 활용하실 수 있는데, 제가 제공해드린 것 중에서 지도가 있을 거예요. 그 지도 부분, 예를 들어서 제가 원하는 색깔로 먼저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기존에 사용했던 노란 색깔 사용하고 싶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캐나다에다가 색을 변경을 해놨다. 그럼 다른 나라도 변경하고 싶다 하면 보통 대부분의 분들이 먼저 나라 선택한 다음에 또 도형 채우기 올라가서 기존에 사용했던 색 누르고 또 윤곽선 없애고 이렇게 반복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서식 복사, 서식 붙여넣기만 알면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 서식을 복사, 컨트롤 Shift C로 복사하시고 붙여놓고자 하는 대상에 컨트롤 Shift V, 컨트롤 Shift V 이렇게 해서 붙여넣기만 하게 되시면 제가 원하는 지역을 바로바로 색깔을 변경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어때요? 생각보다 간단하죠? 그래서 서식 복사, 서식 붙여넣기 꼭 잘 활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